수화, 수화하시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국 오백만 장애인 가족 여러분, 그리고 백이십팔만 지체장애인 동지 여러분, 저는 국민의힘 중앙장애인위원회 수석부위원장입니다. 저는 가격투쟁을 벌이는 장애인 단체가 특정 정치 이념을 지닌 집단의 중간 숙주가 되어 사회복지정책이 굴절되고 예산 배분이 왜곡되어 가는 것을 지켜만 볼 수 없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최근 진보 정권의 비호 속에서 성장한 일부 장애인 관련 단체의 불법적 시위와 집회를 바라보며 참으로 슬펐습니다. 그들은 바닥을 기고 휠체어에 사슬을 묶어가며 가격한 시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장애인에게 수치심을 안겨주고 장애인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동정심을 유발하는 폭발적인 방법은 국민에게 장애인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행위는 지난 수십 년간 장애인의 권익 향상을 위해 노력해온 사람에게 큰 피해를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이, 이들이 공들인 시간과 흘린 눈물의 가치가 훼손되고 공익성마저도 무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애인 운동의 역사를 퇴보시키고 사회적 인식을 악화시키는 행동들에 대한 보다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대응 방법이 필요합니다. 누군가는 잘못된 방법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소명의 의식에 따라 책임 있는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장애인 비례대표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서민들을 위한 대변인으로서 사회통합에 앞장서야 합니다. 계층 간, 세대 간, 지역 간 갈등을 해소하며 국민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장애인 복지 법률을 재정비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둘째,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건강한 복지국가와 건전한 국민 정서를 회복하는 데 역점을 두어야 합니다. 이와 동시에 고용 창출 기회를 확대하며 복지체계를 정비하여 소외계층의 삶의 질을 높여야 합니다. 특히 예산 낭비 요인을 제거하여 재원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셋째, 시장 경제가 작동하는 민간협력 복지체계 구축과 직접 예산을 잘 활용하여 복지재원의 활용성을 높임으로써 정부의 부담을 줄이는 것도 과제 중 하나입니다. 특히 국민 건강과 의료, 교육, 노동, 연금 개혁을 국정 현안을 해결하여야 하는 과제에 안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합리성을 바탕으로 사회복지 제도 개선과 사회통합 실현에 주력해야 합니다. 넷째, 장애인 단체의 독립 목적과 올바른 역할을 정립하고 장애인의 정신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나아가 우리 사회가 구현하고 지켜야 할 마지막 보류인 사회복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세계와 많은 국가에서 한국의 사회복지를 모범으로 삼을 수 있도록 복지개혁을 통해 선도적인 역할을 해야 합니다. 지금, 지금이야말로 장애인의 대표성을 갖는 비례대표는 전문성과 경험을 토대로 소외계층의 삶의 질을 바꾸려는 열정과 의지를 가진 인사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정치권에서는 깊이 고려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국 오백만 장애인 가족 여러분, 그리고 백이십팔만 지체장애인 동지 여러분, 이번 장애인 비례대표 선정을 보며 우리 장애인의 염원은 삼산으로 조각났습니다. 더 이상 국민의 힘에 기대할 것은 없다고 절박감을 듭니다. 마지막으로 간청합니다. 장애인 비례대표 배정을 전면 재검토하고 장애인 대표성을 지닌 인물로 교체할 것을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이와 같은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는 국민의힘 중앙장애인위원 수석부위원장을 직책을 내려놓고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차렷, 경례.